사람들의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서 이제 사람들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은 잘 먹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어떻게 하면 덜 먹느냐에 있고 그리고 어떻게 건강하게 잘 사느냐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소위 웰빙에 관심이 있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놀이에 관심이 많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소위 생각하는 사람, 호모 사피엔스에서 호모 루덴스, 유희의 인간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재미가 없으면 원치 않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청소년들이 제일 동경하는 직업이 가수, 배우, 개그맨 이런 시대가 돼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사람들은 앞으로 더 많은 돈과 시간을 놀이 문화에 투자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유효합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은 떡이 부족할 때 유효한 것뿐만이 아니고 떡이 넘쳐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무엇을 집어넣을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수 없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가 동의하게 되었는데 그 이후에 무엇을 집어넣을 것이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미국의 티비 드라마에 소프라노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섯 번째 시리즈를 만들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소프라노는 뉴저지의 마피아 보스의 이름입니다. 그는 전형적인 갱단 보스의 이미지입니다. 몸집이 크고 거칠고 폭력을 주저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사는 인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그가 정기적으로 정신과 의사와 상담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그 내용의 반전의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그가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거칠고 폭력적인 악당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 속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털어놓을 수 없는 고민, 죄책감, 두려움, 불안 이런 것이 있고 이것을 통해서 시청자는 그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고 그와 공감대를 허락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투박한 마피아 두목이지만 그의 마음 속에는 이 또 다른 인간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정신과 상담이 치유를 보장해 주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정신과 의사에게 상담을 하고 자기 고민을 털어놓는 것뿐이지, 그렇다고 그가 회개를 한다거나 개과천선을 한다거나 그런 보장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다만 주목할 것은 이 주인공이 성직자에게도 말하지 않은 것을 정신과 의사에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인은 자기 속에 있는 말을 들어줄 사람을 찾고 있는데 다만 가치 평가를 하지 않고 들어줄 사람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잘못됐다, 그것은 죄다, 이런 가치 평가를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티비나 영화나 문학의 한계가 있다면 그것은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묘사하는 데는 탁월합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함부로 흉내낼 수 없는 그런 탁월함입니다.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묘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이상을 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현실을 말하는 것은 잘하지만 그 이상을 제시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신앙의 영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욕망의 모습을 묘사하는 것은 잘하지만 그러나 그 욕망을 사람이 어떻게 선하고 건설적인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길을 찾지 못하고 또 사람의 죄, 사람의 연약함, 모순 이런 것을 묘사하는 것은 잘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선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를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에 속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계시와 하나님의 지혜를 벗어나서는 도저히 우리가 알 수도 배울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사람의 고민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은 무엇 때문에 두려워합니까? 사람이 제일 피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다음에 왜 그들은 숨으려고 했습니까? 왜 그들은 두려워하고 부끄러워했습니까?
옛말에도 맞은 아이는 다리를 쭉 펴고 자는데 때린 아이는 웅크리고 잔다라고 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이 두렵기 때문에 다리를 웅크리고 자겠습니까? 사람은 자기의 행위의 결과를 마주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자기의 행위의 결과를 마주치는 것을 피하려고 합니다. 제가 한 번은 등산을 갔다가 저희 교회를 다니시다가 좀 안 좋게 떠나신 분을 마주쳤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얼마나 민망해 하시는지, 얼마나 민망해하고, 그리고 저한테 목사님 항상 이 시간에 여기를 오십니까? <laughs> 항상 이 시간에 오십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만약에 그렇다면 그 시간을 피하기 위해서. 여러분, 아, 만일 우리가 누구에게 뭐 나쁜 짓을 했다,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랬을 때 누구에게 사기를 쳤다 했는데 그 사람을 마주친다면 얼마나 불편하고 민망하겠습니까? 그 돈을 갚아야 되기 때문이 아니고 누군가 나 때문에 상처를 입은 사람을 다시 만난다는 것은 굉장히 민망하고 힘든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 행위의 결과를 마주치는 것인데, 어느 영화를 보니까 저격수에게 저격할 대상을 지시를 하는데 그 저격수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름은 몰라도 좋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이름은 안 가르쳐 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저격하려는 사람의 이름을 알게 되면 그 사람을 인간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인간으로 생각을 하고 저격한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그걸 인격체로 보지 않고 이름을 모르고 멀리 두고 방아쇠를 당겨야 그것이 가능하지, 그게 아니고 나 같은 사람이고 그 사람의 이름을 알고 그 사람의 인격을 알고 그 사람을 저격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나는 이름은 몰라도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이름을 모른다고 해서 죄의식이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 누가 송사하리요? 누가 정죄하리요? 라는 구절이 있는데, 이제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송사할 자가 없고 정죄할 자가 없다는 그런 말을 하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만은, 그렇다면 예수님 바깥에 있는 사람에게는 송사와 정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안에는 정죄함이 없다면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에게는 정죄함도 있고 송사함도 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누가 송사를 하리요? 누가 정죄를 하리요? 저는 이 마지막 심판은 어떤 자리냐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마음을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었던 사람들이 일어나서 우리를 정죄하고 송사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히틀러 같은 사람을 송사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나는 장차 음악가가 될 사람이었는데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일찍 죽었습니다. 나는 자식이 다섯 명이 있는 어머니였는데 저 사람 때문에 내 자녀가 다 고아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일이 일어나서 송사를 한다면 그 자체가 죽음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 정죄함이 없으니 망정이지. 여러분, 내가 누구에게 죄를 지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송사하고 정죄하는 것처럼 정말로 힘들고 두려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설사 우리에게 그런 큰 죄는 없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마음이 떳떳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뵐 면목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앞에서 미안합니다. 제 친구 목사님이 그걸 아주 잘 표현을 했어요. 그분 말씀이 만약에 예수님이 이 예배당에 걸어 들어오신다면 예수님 뵙고 싶었습니다 라고 뛰어나갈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느냐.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자 밑에 숨을 것이다. 맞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지만 그러나 정작 예수님의 면목을 뵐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벌써 몇, 며칠이 지났는데 우리가 성경의 기록을 보면은 아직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아니었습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아직 한 번도 개인적으로 대화를 나눈 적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대화를 나눌 수가 없지요.
베드로가 무슨 면목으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겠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붙잡히셨을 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기쁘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뵐 면목이 없습니다. 예수님과 마주치는 것조차도 민망합니다. 그래서 갈릴리 호숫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처음 예수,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셨던 그 장소로 돌아가서 거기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와 대화를 나누시는 장면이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 대화를 시작합니까? 베드로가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대화를 시작하십니다. 죄인은 할 말이 없지요. 죄인은 할 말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많은 말씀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에? 네가 어찌하여 나를 버렸느냐? 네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가르쳤건만 너는 그것밖에 되지 못하느냐? 뭐 이런 많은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말씀하시지 않고 한 가지만 물어보십니다. 예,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Do you love me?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신학자들은 여기에 예수님이 사랑하시, 사용하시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이 아가파오 또 필레오로 이렇게 바뀐다고 지적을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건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느냐? 그 이유는 예수님이 베드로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베드로도 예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고 싶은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사랑할 때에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하는 것이지, 내가 사랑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것은 사실 별로 관심도 없고 의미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은 나는 너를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나를 사랑하는지를 알고 싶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사랑은 주고 받기를 기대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정열이 없는 사랑이에요.
정열이 있는 사랑은 내가 누구를 사랑하면 그 사람도 나를 사랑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당신을 사랑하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명령하시는 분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할지니라. 어떻게 사랑을 명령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도덕적으로 흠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그것은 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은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사랑한다는 얘기인데 결국은 그것은 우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돈이 될 수도 있고 쾌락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 허탄한 것, 하나님 말고 사랑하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하실 때 사실 베드로가 무슨 대답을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지금 무슨 대답을 기대하시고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만일 예수님이 여러분 각 사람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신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아마 어떤 분은 주여 뉘시나이까? 이렇게 물어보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물어봤던 것처럼 Who are you? 뉘시나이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아야 사랑을 할지 안 할지 결정할 수가 있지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예수님에게 사랑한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누군지도 알고 또 예수님을 믿기도 하는데 과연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까지 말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서는 주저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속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이 결혼 주례할 때 결혼 서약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결혼 서약. 이미 서로 사랑을 하기 때문에 결혼하겠다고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인데 그럼에도 서약을 합니다. 그 서약의 내용을 보면 아무개 군이여, 신랑 아무개 군이여, 자네는 당신은 신부 아무개 양을 아내로 맞아 일평생 사랑하고 보호하고 아껴주며 존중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기를 서약하느냐 이렇게 묻지 않습니까? 그 말은 당신은 아내를, 지금 신부를 사랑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고 사랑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이 두 젊은이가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하겠다고 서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질문의 내용은 신랑, 신부를 사랑하느냐가 아니고 사랑하겠느냐는 거예요. 여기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설사 우리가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기는 주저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다면 주님은 두 번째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너는 나를 사랑하고자 하느냐? 여러분, 여러분이 세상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그 질문은 세상에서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이 몇 명이 있느냐 하는 질문이 아니고 여러분이 세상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사실 별로 없다라면 그건 영혼이 건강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 자동차 엔진 상태를 검사할 때 요즘은 컴퓨터에 연결하면 컴퓨터가 그 엔진 상태를 점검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점검하는, 점검할 수 있는 쉬운 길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느냐 하는 것을 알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 사람은 영혼이 건강한 사람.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고 말할 그런 자신이 없다면 그건 영혼이 지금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도 결국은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알고 싶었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여러분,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마치 두 손을 이렇게 맞잡고 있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내가 예수님의 팔을 붙잡고 있는 것과 같은데, 내 손은 피곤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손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손을 놓친다고 해서 떨어지느냐 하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의 손은 피곤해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지만 우리, 주, 우리가 주님을 붙잡기를 또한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